아, 여기는 북한산 의상봉 정상입니다. 아, 지금 앞으로 건너편에 원효봉, 염초봉, 아, 백운봉, 백운대죠. 만경대. 어, 이 백운대 왼쪽 오른쪽 만경대, 백운대 뒤쪽으로 인수봉이 있습니다만 여기서는 보이지 않습니다. 옆에 큰 바위가 노적봉입니다. 쭉 북한산성이 쭉 펼쳐집니다. 자, 요 앞에가 용혈봉, 용출봉 이렇게 쭉 대남문까지 의상능선입니다. 그리고 저기 건너편에 응봉능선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길도 있습니다. 이 사이, 사이가 중간에 저기 사모바위 네모난 모양의 아, 여기 네모난 모양의 사모바위가 있고, 여기가 뾰족한 삼각형 부분이 비봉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 향로봉, 그 다음 저 뒤쪽 낮은 봉우리 하나가 족두리봉이 되겠습니다. 지금 북한산의 전경을 쭉 보고 있습니다. 여기 구름 밑으로 뾰족한 봉우리가 인천 계양산이고, 허연 물줄기가 한강입니다. 한강이 쭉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. 한강 하구로 흘러내려 임진강과 만나서 서해바다, 강원도 쪽으로 해서 서해바다로 빠져나갑니다. 자, 이 아래 고양시 은평구 서울 시내가 쭉 연결되고 있습니다. 장마 끝나고 지금 무더위가 시작되는 칠월 마지막 날입니다. 오늘 이제 먹구름이 서서히 그치면서 푸른 하늘이 보이고 있습니다. 북한산 전경, 좀 멋진 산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.